지금 그리고 있어요. 자, 한번 어디까지 가나 한번 보겠습니다. 집이 좀 어지럽지만. 반갑습니다. 오늘은 에코백스에서 나온 어, 공기청정기입니다. ATMOBOT AVA. 아, ATMOBOT AVA. 아, 좀 발음하기가 아, 쉽진 않은 것 같습니다. 하지만 아, 삼백육십 도 어, 다 돌아가면서 되는 어, 공기청정기에 음, 센서 뭐 없는 거 빼놓고 다 있습니다. 다 있고 얼굴 인식도 되고 스마트폰으로 앱으로 어, 확인을 하면서 어, 실시간으로 체크도 가능하고요. 자, 한번 ATMOBOT AVA 에코백스에서 나온 우리 공기청정기를 한번 언박싱을 해보겠습니다. 언박싱은 항상 즐겁지만 아, 오늘은 조금 더 특이합니다. 지금 박스부터 보시면은 조금 특이해요. 박스가 뭐, 뭐가 특이하냐 하지만 좀 보니까 하부 쪽에 어, 이게 코너, 그죠? 코너 이, 어, 이 깨짐 방지가 되어 있습니다. 아, 신기한데요. 어, 요거는 처음 보는 것 같습니다. 이게 국내 제품이 아니라서 그런 것 같은데 한번 조심해 갖고 아, 한번 개봉해 보겠습니다. 자, 아, 완벽하게 일단 포장이 되어 있고요. 이건 포장은 뭐 잘 되어 있습니다. 어디 가나 잘 되어 있고, 특히나 또 이번에 택배를 아, 우체국 택배로 왔기 때문에, 자, 일단 본체가 나오고요. 자, 본체가 나옵니다. 본체가 나오고, 그 다음 우리 하부 쪽에 보니까 아, 충전기 및 아, 이게 아, 충전기하고 안내문 같은 게 있는 겁니다. 자, cradle이 있고요. 자, 자동으로 와서 자기가 아, 충전을 하겠죠. 여기서. 자, 한 박스를 한쪽으로 치워놓고 한번 보겠습니다. 자, ATMOBOT, 네, ATMOBOT 아, 공기청정기입니다. 공기청정기. 자, 일단은 비닐을 한번 딱 벗겨 보겠습니다. 오케이. 자, 일단 내려놓고요. 아, 보시면은 아, 필터가 아, 뺑 돌아가면서 있네요. 뺑 돌아가면서 있고, 어, 작은 사이즈는 아닌 것 같습니다. 작은 사이즈. 자, 자 보면은 어, 필터와 보호대 제거, 어, 필터와 보호대 제거, 필터와 보호대 제거, 어, 필터와 보호대 제거. 그래 해갖고, 어. 자, 이렇게 빼주고, 어, 빼주시고, 자, 저도 이걸 한 번도 당연히, 어, 한 번도 사용해 본 적이 없기 때문에 할 줄 모릅니다. 여기 나와 있는 거 보고 따라 하면은 될 것 같습니다. 일단 필터가 뺑 돌아가면서 아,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필터 보시면은 그죠? 이렇게 안에 아주 미세하게 있고 외부로 아, 푸른색이 나게 이렇게 필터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일단은 끼우고요. 음, 끼웁니다. 자, 이 번 전원 켜기. 아, 전원, 그 다음에 전원 켜기인데 지금 여기에 조금 기종이 틀린가? 예. 잠깐만요. 아, 여기 있네. 예. 자, 전원 켜기. 이걸 전, 전원이 요 안에 숨어 있습니다. 숨어 있고 여기 안에, 예, 들어있습니다. 자, 어, 차임벨이 울리네요. 자, 전원 켜기 되고, 그 다음에 필터 설치했고, 앱을 다운로드하고, 영역 정, 아, 큐알코드로 먼저 앱을 다운로드하고, 아, 이, 해야 된답니다. 데이터 연결하고 그래야 되는데, 저는 지금 이걸 먼저, 먼저 했어요. 그래갖고 지금 일단은 한번 눌러 볼게요.
지점 정화를 시작합니다.
음, 일단은 전원 켜지는 거는 이상 없이 켜집니다. 켜지는데 지금 공기 정화를 한번 일단 시켜 볼게요.
정화를 시작하기 전에 충전 도크에서 충전을 해야 합니다.
아, 충전이 안 되네. 그래갖고 지금 안 됩니다. 일단 끄겠습니다. 끄고, 자, 생김새를 보면은 높이가 한 사백오십, 음, 사백오십 정도 되고, 어, 크기가 한 삼백? 아, 크진 않습니다. 크진 않은데 그렇다고 작은 크기도 아니에요. 얘가 자기가 움직이면서 청소를 한다니까 상당히 일단 유용할 것 같습니다. 이거 써보면 알 것 같고요. 자, 일단 제가 이게 오십 센티미터입니다. 오십 센티미터인데 삼백오십, 삼백이십. 자, 높이가 여기 오십이거든요. 사백오십 약 여기까지가 사백사십, 요, 어, 헤드 끝까지 하면 한 사백오십 정도 되겠습니다. 사백오십 정도 되고, 음. 일단 제품 요 정도로 보고요. 좀 더 나중에 해야 되지만, 자, 충전 거치 cradle 있고요. 자, 안에 보면 아답터가 있겠지? 아답터. 자, 아답터 있습니다. 아답터 있고, 음, 여기는 제품 설명서 있습니다. 자, 제품을 사면은 항상 제품 설명서 안 읽어보죠. 근데 읽어보셔야 됩니다. 읽어보셔야지 이게 나중에 자연스럽게 또 쓰게 되고 좋게 쓰게 됩니다. 자, 그러면은 영상을 일단 끄고, 자, 제가 한번, 아, 이걸 받아갖고 한번, 어, 앱을 실제적으로 한번 받아갖고 써보겠습니다. 자, 충전 도크부터 설치를 하라네요. 자, cradle 충전 도크부터 한번 설치를 해보겠습니다. 계속 방을 그리고 있습니다. 지금 방을 다니면서.